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형 현대 코나에 대한 상세 리뷰와 함께 사양, 기능, 성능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현대 코나는 스타일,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가족 친화적인 기능까지 모두 갖춘 소형 에스유브이로 완전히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젊은 운전자들, 도시 생활자들, 그리고 실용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원하는 가족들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코나는 매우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에는 슬림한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보닛 상단을 가로지르며 넓게 퍼져 있고, 메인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아래쪽에 배치되어 큼직한 그릴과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는 뚜렷한 캐릭터 라인과 함께 블랙 휠 아치 cladding, 세련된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가 전체를 가로지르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코나는 크기도 기존보다 더 커졌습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뒷좌석 legroom도 여유로워져 더욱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인 차체 사이즈 확장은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높여주며 실내 공간 활용도 향상시켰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고급스러운 투톤 컬러 조합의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대시보드 전면을 감싸며 하이테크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대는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모든 주요 기능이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 조작이 간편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주행 모드 selector, 전자식 기어 시프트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시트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가능하고 프리미엄 가죽 마감으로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믹 선루프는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햇빛이 가득 들어오는 낮에도 쾌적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기능적인 측면에서 이천이십사 코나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보스 사운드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다양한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 구성도 다양합니다. 이 점 영 엘 자연흡기 엔진은 일상 주행에 적합하며 일 점 육 엘 터보 엔진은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씨브이티 또는 칠 단 디씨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자랑합니다. 승차감 또한 탁월합니다. 도심 주행이나 고속 주행 모두 안정적인 서스펜션과 조향 반응 덕분에 편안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 역시 뛰어나 실내에서의 대화나 음악 감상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연비는 비터보 모델 기준으로도 매우 우수하며 일상 통근이나 장거리 여행 시에도 연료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버전도 일부 시장에서 출시되고 있어 친환경 옵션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는 현대 스마트센스 패키지를 통해 다양한 능동 안전 기능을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충돌 회피, 긴급 제동, 전방 충돌 경고 등 주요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 가족이 함께 타는 차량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적재 공간이 충분하며 뒷좌석은 폴딩이 가능해 짐을 더 실을 수 있습니다. 차량 높이도 적당하여 아이들이나 노약자도 편하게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트림에 따라 가격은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최신 기술, 안정성, 승차감, 연비 등 모든 면에서 현대 코나는 동급 SUV 중에서 상위권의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현대 코나는 도시 생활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이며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